여러분들 소누스입니다.
실례합니다.
한국의 파워레인저 루팡포스 vs 패트롤포스가 새로이 방영을 시작했다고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저번에는 이제 루팡포스가 사용하는 메카인 루팡카이저를 리뷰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제가 어떤 제품을 들고 왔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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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패트롤카이저입니다. 후! 오늘도 일본판을 가지고 나왔고요. 제가 도쿄락에서 구매를 할 때는 한 만 팔천삼백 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도쿄락을 뒤져보니 삼만 삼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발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다이몰 기준으로 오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한국판은 이제 음성이 모두 빠진 상태로 정발이 되었고요. 브이에스 체인저마저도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리뷰 봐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리뷰 시작합니다. Let's go! 자, 박스부터 살펴보자면 이제 전체적으로 파란색을 강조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경찰합체 패트카이저라고 되어 있네요. 일본명이 이제 패트카이저고요. 한국어 이름은 패트롤 카이저입니다. 가운데에 이제 패트롤 카이저의 모습이 보이고요. 이제 패트롤 포스가 이렇게 출동하는 듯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옆면에는 이제 각 vehicle들의 간단한 스펙들이 나와 있고요. 밑에는 이제 패트롤 카이저의 스펙도 나와 있네요. 반대면에는 이제 어택 모드로 달려가는 트리거 머신들의 모습이 보이고요. 밑에는 이제 트리거 머신 모드의 굿 스트라이커도 함께 보이게 되네요. 여기 패트롤 포스의 마크인 S자도 보이고, 그리고 여기에 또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이제 간단한 기믹들과 그리고 여기에 루팡 카이저의 모습도 보이고요. 한국판에서는 볼 수 없는 브이에스 체인저와의 연동 기믹도 함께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아, 이 브이에스 체인저가 발매를 안 한 게 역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아쉬워요. 그러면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박스는 던져두고요. 자, 구성품으로는 역시나 설명서 한 장, 굿 스트라이커 하나, 트리거 머신 일 호, 이 호, 삼 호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설명서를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트리거 머신 일 호입니다. 패트렌 일 호가 사용하는 만큼 빨간색과 하얀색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옆면에는 이렇게 패트롤 포스의 마크와 일 호라는 걸 나타내고 있네요. 그리고 전체적인 모양은 이제 레이싱카에다가 경찰차를 섞은 듯한 느낌이 나고요. 여기 밑면을 보시면 인식 핀과 결합을 할 때 사용하는 조인트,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트리거가 하나 달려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면에도 공일은 써져 있네요. 그리고 이 트리거를 당기게 되면 어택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오! 숨겨져 있던 바퀴가 나오게 되면서 어택 모드로 돌입이 되었습니다. 트리거 머신 일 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빠르게 달리는 게 어택 모드의 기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모양이 자동차인 만큼 이렇게 굴려도 잘 굴려집니다. 다음으로는 트리거 머신 이 호입니다. 패트렌 이 호가 사용하는 만큼 녹색과 흰색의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옆면을 보시면 패트롤포스의 마크와 여기는 이 번이 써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새는 역시 경찰차를 닮았고요. 그리고 이 친구도 역시 이렇게 잘 구릅니다. 그리고 밑면에는 이렇게 인식핀과 조인트, 그리고 뒤에는 트리거가 달려 있고요. 이 트리거를 당기면 이렇게 오! 앞에가 튀어나오면서 총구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네요. 와! 이렇게 아래로 살짝 눌러주면 어택 모드 완성입니다. 여기 앞에서 거진 캐논 같은 총을 쏘는 게 이 트리거 머신 이 호의 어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어넣을 때도 이렇게 안쪽으로 쏙 넣어준 다음에 이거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트리거 머신 삼 호입니다. 전체적인 컬러링은 역시나 패트렌 삼 호의 핑크색과 흰색이 적절히 섞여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헤드라이트도 보이게 되네요. 그리고 옆면에는 이렇게 패트롤포스의 마크와 공삼 번이 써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도 역시 자동차라 잘 굴러다니고요. 그리고 밑면에는 인식핀, 조인트, 그리고 뒤에는 트리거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역시 경찰차를 닮았네요. 그리고 이 트리거 머신 삼 호의 어택 모드는 바로 굉장히 큰 <laughs> 곤봉인데요. 와, 이걸로 뚝배기 맞으면 진짜 겁나 아플 것 같아요. <laughs> 다음으로는 굿 스트라이커입니다. 오늘은 패트롤카이저 리뷰이니 트리거 머신 모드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에 패트롤 포스의 마크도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자동차 모양인 만큼 굴리는 데에도 무리는 없고요. 루팡 편이 될지 아니면 패트롤 편이 될지 모르는 아주 박쥐 같은 녀석인데요. 동시에 사용하는 만큼 여 위에 다이얼과 그리고 여 옆에 트리거가 달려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절연지를 빼고 바로 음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트롤 포스로 변신을 하려면 이 트리거를 당겨서 음성을 들어봐야겠죠? 들어보겠습니다.
グッドストライカーブラッド参上。
굿 스트라이커 훌쩍 등장!
どちらにしようかな。おいらの勘の言う通り。
パトレンジャー。
어느 쪽으로 할까나? 내 감이 말하는 대로 하면서 이제 대기음이 울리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제 패트롤포스를 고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음성은 이제 두 가지가 존재를 하는데요.
確実にヒーロー。
확실하게 히어로랑
正義をつかみ取ろうぜ。
정의를 붙잡자고 하는 음성까지 총 두 가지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모든 구성품을 확인해 보았고요. 어디에 연동을 해본다? 브이에스 체인저에 끼워본다. 패트롤 체인지.
よーい。
일 호, 이 호, 삼 호를 외친 다음에 일격필살 하면서 한 방을 이렇게 빵 하고 쏴주는 필살기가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네요.
位置についてよーい。
일격 필승 하면서 출격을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네요. 그럼 모든 트리거 머신이 출격을 완료했으니까 바로 합... 오! 저는 루팡카이저 쪽을 조금 더 좋아하긴 하는데 패트렌 쪽이 좀 더 멋있는 것 같기도 해요. 특히나 이 곤봉이 굉장히 거대하고 아름다워가지고 뒤에 트리거를 길게 누르면 필살기가 나가게 되는데요.
警察合体パトカイザー。
필살가 타임 패트카이저 하면서 필살기를 사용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패트롤 카이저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뭔가 고카이자 이후로 마음에 드는 시리즈가 나와서 그것도 파워레인저가 둘이나 나오는 시리즈인 거잖아요. 그래서 덕질하는 재미도 두 배고 굿 스트라이커와 그리고 이 트리거머신 일 호가 두 개씩 되어버려가지고 살짝은 아쉽긴 하지만 뭐 그거는 제가 그렇게 구매를 한 거니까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요. 저는 이 메카류를 많이 만져보지 못했는데 아마 최근에 만져본 게 그 다이노소울 제품을 만져봤을 거예요. 다이노소울 제품이랑 비교하면 저는 이쪽이 좀 더 묵직하고 손맛이 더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리뷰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